네 과목입니다. Senti, recip, screw compressor 세 과목하고 steam turbine에서 네 과목인데 네 과목에 16시간이 굉장히 시간이 짧죠. 오늘 뭐 8시간 중에 한 5시간 내지 6시간 정도는 Senti compressor를 하게 될 것 같고요. Senti compressor가 이제 이야기할 게 많죠. Senti compressor를 하고 나머지 시간 recip compressor, 왕복동 컴프레서를 일부 하고 내일 오전에 나머지 좀 하고, 그다음에 오전에 이제 왕복동 컴프레서 일부 하고 screw compressor 하고 오후에는 steam turbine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재량이 뭐 굉장히 많습니다. 많고 실제로 이제 이 교재 자체는 뭐 예전에 플랜트협회 할 때 제가 만든 교재이기도 하고 또 일부 교재는 제가 직접 사내에서 작년에 이제 컴프레서 아카데미라고 그래서 16주 동안 했던 교재를 조금 extraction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 뭐 거기에 뭐 그 디테일하게 그 교과서적인 내용은 없어도 키 포인트만 좀 담아놨으니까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그 대리 때 교육을 받을 때는 외국에서 교육을 받았는데 Senti compressor만 8시간씩 일주일 받았어요. 뭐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5시간에 줄여야 된다는 건 굉장히 많은 그 extraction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뭐 아까 명단을 보니까 뭐 박사님도 계시고 그다음에 사장님도 계시고 뭐 차장님도 계시고 그러는데 얼마큼의 그 경험을 가지고 계신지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으나 그 가지고 계신 경험이나 아니면 일하실 때 그 question, 궁금증 같은 사항들을 뭐 이런 기회를 통해서 같이 공유하고 그다음에 거기서 뭐 제가 아는 한 설명을 드리면 더더욱 효과적인 교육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Senti compressor의 소 과목은 total 뭐 소개부터 해가지고 anti-surge control까지 8과목입니다. 과목이고 뭐 thermodynamic한 이론적인 사항도 약간 들어가 있고 원래 이론적인 사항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뭐 그 학교에서 오신 분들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현업에 계신 분들은 이론적인 사항보다도 좀 더 어플리케이션 사항에 중점을 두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 말한 16주에서는 많이 좀 포션을 찾아오실 때 좀 많이 뺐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이해를 해주시고 그 컴프레서는 그 지구상에 있는 컴프레서, 뭐 지금 나와 있는 컴프레서는 크게 두 종류로 나눠집니다. 그 positive displacement라고 하는 컴프레서 한 종류가 있고, 우리말로 하면 용적형이죠. 또 한 종류는 다이나믹 타입이라고 하는 타입이 있습니다. 이거는 다이나믹 타입이라고도 하고 터보 타입이라고도 하고 또 하나는 오늘 첫 번째 과목인 centrifugal 타입이라고도 합니다. 그럼 이제 왜 이렇게 다이나믹 타입, 뭐 터보 타입, centrifugal 타입 이런 용어를 많이 쓰냐면 그 컴프레서 자체가 그 develop, 그 제작사에서 develop을 하다 보니까 그 제작사에서 자기들 용어를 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용어가 혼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어떤 회사는 자기들 컴프레서 모델이 다이나믹 타입이다. 어떤 회사는 뭐 터보 타입이다. 뭐 어떤 회사는 뭐 centrifugal 타입이다. 뭐 그렇게 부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용어가 혼용돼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로 이제 여러 가지 컴프레서를 생산하는 회사에서 그렇게 많이 씁니다. 그래서 뭐 어떤 회사가 그 다이나믹 타입하고 터보 타입, 아니 저기 positive displacement 타입을 같이 공급을 할 때 우리 모델은 다이나믹 타입 뭐 뭐 뭐다 뭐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렇게 온 경우가 많이 있죠. 뭐 잘 아시겠지만 컴프레서는 그 펌프하고 크게 다른 점이 뭡니까? 혹시 아시는 분? 펌프하고 가장 큰 다른 점. 예? 이게 좀 그 한국 분들이 shining 해가지고 <laughs> 대답 안 하시는 거죠. 강사가 얼마나 잘하나 보려고. <laughs> 그 컴프레서와 터빈의 가장 큰 차이점은 이제 핸들링하는 유체에 있는 거죠. 그 유체가 그 비압축성 유체냐, 압축성 유체냐. 압축성 유체를 핸들링하는 게 이제 컴프레서이고, 비압축성 유체를 핸들링하는 게 이제 펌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이제 출발하는 모든 게. 그래서 압축성 유체를 핸들링하는 컴프레서는 이게 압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이즈가 그 에너지를 투입할 수 있는 한 어마어마하게 대형으로 만들 수가 있다. 근데 펌프는 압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핸들링하는 유체가 이제 한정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사이즈가 한정이 돼 있다. 뭐 그런 측면이 있고. 이제 유체가 뭐 liquid냐 가스냐 그 차이인데, liquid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 protection 하는데 liquid protection, leakage protection 하는데 조금 덜 severe하고, 뭐 컴프레서는 뭐 새면은 큰일 나니까 특히 이제 폭발성 가스나 뭐 hazardous 가스의 경우에는 새면 큰일 나니까 이제 그 새는 거 방지하는 그 테크놀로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는 게 컴프레서고 뭐 그렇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용적형 그 positive displacement 타입하고 다이나믹 타입이 나와 있는데, positive displacement 타입은 일단 오후에 할 거고, 이게 이제 우리말로 하면 용적형이라고 이제 부릅니다. 그래서 나중에 디테일한 거는 그때 설명을 할 거고, 다이나믹 타입이나 centrifugal 타입, 뭐 터보 타입이라고 부르는 이제 오늘 강의를 할 그 타입은 그 컴프레서, 그러니까 가스를 compress하는 원리 자체가 완전히 다른데, 그 이제 압축을 하는 원리가 다르다는 거죠. 그 용적형은 어떤 룸에 들어가 있는 가스의 room size를 줄여가지고 이제 압력을 얻는 그런 방식이고, 그 다이나믹 타입은 그 가스의 velocity, 회전력을 줘가지고 그 회전력을 압력으로 전환해서 압력을 얻는 방식입니다. 요 왼편에 이제 다이나믹 타입이고, 요렇게 나와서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요게 이제 positive displacement 타입인데, 그 대표적인 선수가 요 reciprocating 타입의 대표고, 그다음에 그 용적형 positive displacement 타입은 크게 회전형하고 왕복형으로 나누는데, 이거 회전은 회전하면서 room size를 줄이는 거고, 왕복형은 왕복하면서 room size를 줄이는 겁니다. 그래서 회전하면서 room size를 줄이는 대표적인 게 이제 스크류 컴프레서이고, 그 다음에 왕복 운동을 하면서 대표적으로 컴프레서를 하는 게 이제 왕복동 컴프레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거 요렇게 강의를 할 거고요. 내일은 이제 요거 하고 스팀 터바인하고 그렇게 할 겁니다. 다이나믹 타입 컴프레서는 radial 타입하고 axial 타입이 있다고 그러는데, 요거는 이제 나중에 나옵니다. 나중에 나와서 그때 설명을 하기로 하고, 그 radial 타입은 이제 가스가 방사형 radial 타입으로 움직이느냐 아니면 axial 방향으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틀리고, 또 radial 방향으로 뭐 그 casing 타입에서 vertical split이냐 horizontal split이냐 그 두 개로 나눠지고 뭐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걸프 책에서 refer를 해온 건데, 이 ejector는 엄밀히 말하면 이제 컴프레서는 아닌데 이 걸프 책에서만 이 컴프레서로 쳐요. 그래서 뭐 걔네들 refer로 thermo compressor라고 하죠. 그래서 이제 이 노즐 부위에서 그 vacuum으로서 추진력을 얻는다고 그래서 걔네들 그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로타리 타입하고 reciprocating 타입의 그 디테일한 것들은 그 시간에 reciprocating 타입 컴프레서 시간하고 스크류 타입 컴프레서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센티 컴프레서를 본격적으로 하기에 앞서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교재는 없지만 세 기계 모두 다 원심형으로 이제 압력을 얻는 기계입니다. 팬하고 blower 컴프레서. 이쪽 컴프레서하고 팬 blower하고의 차이는 쉽게 대별이 되는데, 팬하고 blower하고는 뭐 선진사의 엔지니어들이나 아니면 뭐 licensor나 아니면 뭐 일부 책에서도 서로 이제 혼용을 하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떤 게 팬이고 어떤 게 blower하고 어떤 게 컴프레서를 좀 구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혹시 이거 구별을 할 수 있는 분 계신가요? 네. 네? 네?
압력
네, 압력. 정답, 정답. 압력이 어떻게 혹시 다른지 아시나요?
1바 정도
1바 정도.
낮은데
아, 예, 맞습니다. <laughs> 이게 이제 정확하게, 야, 이거 딱 잘라가지고 여기서부터는 컴프레서하고 여기서부터는 뭐 팬이고 blower하고 그렇게 구별을 시켜 놓으려고 하지도 않고 구별시켜 놓는 그런 그 시도도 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이제 어떻게 구별을 하냐면 그 API를 보면 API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API를 가지고 이제 구별을 하는 거죠. API들이 이제 그 자기들 뭐 컴프레서 API, 팬 API를 쓰면 첫째 이제 instruction에 소개된 거기에 이 코드는 어느 정도의 압력을 가진 그 기계만 적용을 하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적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API의 센티 컴프레서 API 율치를 보면 첫 번째 그렇게 나와요. 첫 번째 뭐라고 나왔으면 0.35 0.35바 이하의 기계는 사용하지 말으라고 그렇게 돼 있어요. 팬은 0.1바 이상에는 사용하지 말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유추를 하는 거죠. 아, 그러면 센티 컴프레서 0.3바 이상 아니면 팬은 0.1바 미만으로 보통은 어플리케이션 되는구나라고 이해를 하는데, 이제 이것도 굉장히 이론적이죠. 왜냐면 이제 코드 자체가 이론적인 측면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제 여기서 어디서 대별이 되냐면 팬하고 blower하고 컴프레서를 만드는 업체에서 이제 대별이 되는 거예요. 실제로 0.35바로 되지만 이 0.35바 이하지만 실제로 제작은 주로 1바 정도죠. 컴프레서 모델들이. 그리고 여기는 아까 0.1바 이하. 그리고 이 사이를 blower라고 부릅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그렇게 보통 이제 그 이거하고 이거는 워낙 그 압력 차이 많기 때문에 대비를 되는데 이 팬하고 blower는 혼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특히 이제 blower 관련돼서는 그 코드 자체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데이터 시트나 우리가 일을 하다 보면 데이터 시트나 뭐 P&ID나 어떤 라이센스의 document가 나오면 그 document를 가지고 뭐 licensor 엔지니어조차도 서로 이제 혼용을 하고 있어요. 근데 좀 구별할 필요가 있다. 왜 구별을 하냐면 만드는 업체가 다 틀리기 때문에 제작자가. 이제 압력이 이렇게 차이가 나다 보니까 뭐 제작하는 방법도 좀 차이가 나죠. 얘는 플레이트를 용접하고 주로 용접해서 만들어요. 용접. 아니면 심한 거는 bolting해서 만들어요. 그냥 플레이트를 갖다가 bolting하거나 용접해서 만들어요. 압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그렇죠. 얘는 압력이 좀 높아서 캐스팅을 하거나 얘는 forging material 쓰거나 forged 쓰거나 아니면 캐스팅을 하거나. 기능 자체, 어플리케이션 하는 자체도 뭐 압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팬은 우리말로 하면 송풍기죠, 송풍기. 그죠? 보낼송 바람풍 그렇습니다. 바람을 보내는 정도의 기계이고, 이건 얘는 압축기죠, 압축기.